마태복음 25장 하늘 나라는 열 처녀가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것에 비유할 수 있다. 그 가운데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미련한 처녀들은 등잔은 가지고 있었으나 기름을 채우는 것을 잊어버렸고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잔에 기름을 가득히 채워 가지고 있었다. 처녀들은 밤이 늦도록 신랑이 오지 않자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 그런데 한밤쯤쯤, 되어 신랑이 온다. 나와서 맞아들여라. 하고 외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처녀들은 모두 일어나 제각기 등불을 손질하였다. 기름을 채워놓지 않은 다섯 처녀들이 다른 처녀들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고 청하였다. 그들의 등장불이 꺼져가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다른 처녀들이 대답하였다. 우리 것을 나누어주면 우리마저 모자라게 돼. 그러니 가게에 가서 너희가 쓸 것을 사오는 것이 좋겠어. 밀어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를 하러 들어갔고 문은 잠겼다. 그런 뒤에 밀어난 다섯 처녀들이 돌아와 문 밖에 서서 소리쳤다. 주님, 문좀 열어 주세요. 그러나 신랑이 안에서 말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그 날과 그 시간을 너희는 모르지 않느냐? 하늘나라는 마치 어떤 사람이 먼 나라로 길을 떠나면서 자기 종들을 불러 돈을 맡긴 것에 비유할 수 있다. 그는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그는 곧그 돈으로 장사를 하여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다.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그렇게 하여 두 달란트를 더 벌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땅을 파고 그 돈을 안전하게 묻어두었다. 얼마 뒤에 주인이 여행에서 돌아와 자기 돈을 샘하려고 그들을 불렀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열 달란트를 주인에게 가지고 왔다. 주인은 그가 일을 썩 잘해낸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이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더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자, 어서 와서 나와 함께 기쁨을 나누자. 다음엔 두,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와서 보고하였다. 주님이 주신 두 달란트를 제가 배로 남겼습니다. 주인은 그에게도 잘하였다. 너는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다. 내가 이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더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자, 어서와서 나와 함께 기쁨을 나누자. 하고 말하였다. 이번에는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와서 말하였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이 씨를 뿌리지도 않은 곳에서 거둬들이고 심지도 않는 데서 모아들이는 인색하고 매정한 분이신 줄을 잘 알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이익을 남기더라도 빼앗아 갈 것이므로 돈을 다만 땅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그 종에게 호통을 쳤다. 이 악하고 게으른 놈아. 내가 나를 그런 매정한 사람을 알고 있었다면, 너는 적어도 내 돈을 이자 놀이하는 사람에게 맡겨두어, 내가 이자라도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할거 아니냐? 여봐라, 이자가 가진 돈을 빼앗아 열 달란트를 가진 사람에게 주어라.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은 더 많이 받아서 풍족하게 될 것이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마저도 빼앗길 것이다.이 쓸모없는 인간을 바깥 어두운 곳에 내쫓아라.거기서 가슴을 치며 통각할 것이다.인자가 영광에 쌓여 모든 천사를 거느리고 와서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을 때 모든 민족이 불러 나와 인자 앞에 모인 것이다.그때 내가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사람들을 갈라서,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둘 것이다. 그리고 왕인 나는 내 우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사람아, 와서 천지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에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너희 집으로 따뜻하게 맞아들였다. 또 헐벗을 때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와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와 주었다. 그때 그 위로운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을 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이 배고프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지렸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지렸습니까 언제 주님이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도와드렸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이 병드셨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 자자가 배웠습니까? 그러면 왕은 이렇게 말할 것일까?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너희가 여기 있는 네 형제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곧 내게 해준 것이다. 그리고 나는 왼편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할 것이다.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 마귀와 그 부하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나그네 되었을 때 따뜻하게 맞아들이지 않았다. 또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었을 때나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찾아와 주지 않았다. 그러면 그들도 대답할 것이다. 주님, 주님이 언제 배고프고 목마르셨으며 나그네 대고 헐벗었음, 헐벗으셨으며 병들고 감옥에 갇히셨던 일이 있었기에 저희가 보고도 돌봐드리지 않았다 하십니까? 그때 왕이 말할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가장 보잘 것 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히 벌 받을 곳으로 쫓겨날 것이고, 바르게 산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마태복음 26장. 예수께서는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너희도 알다시피 이제 이틀만 있으면 유월절이 된다. 그날 장치에서 바로 그 무렵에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은 대제사장 가야바의 관저에 모여 예수를 아무 탈 없이 잡아서 죽일 흉계를 꾸미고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킬지도 모르니 유월절 잔치 기간에는 피하도록 합시다 하고 의견을 모았다. 예수께서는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으로 가셨다. 거기서 식사하실 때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러자 제자들이 화를 내며 말하였다. 왜그 비싼 것을 낭비하오. 그것을 팔아 큰 돈을 만들었더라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지 않소. 예수께서 그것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왜그 여자를 힐난하느냐? 그 여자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해주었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 주변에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같이 있지 않을 것이다. 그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기 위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세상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은 이 여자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그 무렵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론 유다가 대 제사상들에게 가서 내가 당신들에게 예수를 넘겨주면 얼마를 주겠소? 하고 울었다. 그러자 그들은 은전 서른 잎을 그에게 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줄 기회를 엿보기 시작하였다. 유월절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물었다. 저희가 6월절 음식을 어디다 차리면 좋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안에 들어가, 이려, 이러저러한 사람을 찾아가서, 우리 선생님께서 자신의 때가 왔다고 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댁에서 6월절 음식을 잡수시겠다고 하십니다. 라고 전하라. 제자들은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만찬 준비를 하였다. 그날 저녁 열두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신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 제자라는 무척 걱정이 되어 저마다 제가 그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지금 나와 함께 그리게 손을 넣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나는 예언의 말씀대로 죽어야 하지만 나를 배신한 그에게는 화가 내릴 것이다. 그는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때 예수를 배반할 유다가 "선생님, 제가 그 사람입니까?" 하고 묻자 예수께서는 "그렇다."고 대답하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들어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며 "이것을 받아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또 잔을 들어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이 잔을 받아 마시라. 이것은 새 계약을 표시하는 나의 피다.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다. 내 말을 잘 기억하여 두라. 이제부터 나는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너희와 함께 새 포도주를 마실 그 날까지 결코 포도주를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찬미의 노를 부르며 감남산으로 올라갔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가라 일어나 내 목자를 찔러 죽여라. 내 곁에서 나와 똑같이 일하는 바로 그 사람을 찔러라. 양떼가 뿔뿔이 흩어지도록 그 목자를 쳐 죽여라. 라고 기록된 대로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다시 살아난 뒤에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베드로가 나서서 장담하였다. 비록 모든 사람이 다 줄을 버린다 해도 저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오늘 밤 닭이 울기 전. 넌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저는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주님을 모른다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걸음마다자 다른 제자들도 모두 다 그렇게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게세마네라는 동산으로 가셨다. 거기서 제자들에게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고 돌아올 때까지 여기 있으라 하고 이르신 뒤 베드로와 세베대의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는 근심과 번민에 싸인 올 세 제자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것 같구나. 여기 머물러 있으라. 여기서 나와 함께 깨어 있어 라 예수께서는 홀로 조금 아픔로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다. 아버지, 많이 하실 수만 있으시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그리고 세 제자들에게 들어오셔 돌아오셔서. 그들이 자고 있는 곳을 보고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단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단 말이냐? 깨어 기도하라. 그렇지 않으면 시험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마음은 간절하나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께서는 다시 그들을 떠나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만일 잔이 내가 마시지 않고도 치워줄 수 없고는 치워줄 수 없는 것이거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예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돌아오셨을 때에도 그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다. 그들은 눈이 피곤하여 잠을 떨쳐 버릴 수 없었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두고 세 번째 되돌아 가셔서 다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셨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셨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그렇게도 피곤하더란 말이냐. 하지만 때가 왔다. 인자는 악한 자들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다. 일어나 가자. 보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와 있다. 예수의 말씀이 채 끝나기도 전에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보낸 많은 무료와 함께 왔다. 그들은 칼과 몽둥이를 들고 있었다. 유다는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기가 입맞추는 사람이 바로 예수이니 그를 잡으라고 미리 말해두었다. 그래서 유다는 곧바로 예수께 다가가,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다정하게 껴안으며 입맞추었다. 예수께서, 친구여, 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라. 하고 말씀하시자, 사람들이 달려들어 예수를 붙잡았다. 그때 예수와 함께 있던 하나가 대세상의 종의 길을 칼로 내리쳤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 칼을 쓰는 사람은 칼로 망한다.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께 청하기만 하면 당장의 열두 군단도 더 넘는 천사들을 보내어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다는 것을 모르느냐. 그러나 만일 내가 그렇게 한다면 이미 이 일이 일어나리라고 한 성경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리고 예수께서는 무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마치 위험한 강도라도 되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전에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를 가르칠 때에는 가만있지 히 않았느냐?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된 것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자들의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다. 그동안 제자들은 예수를 버리고 모두 달아났다. 그들은 예수를 끌고 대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갔다. 거기에는 율법학자들과 모든 유대 지도자들이 모여있었다. 한편 멀찍이 뒤를 따라간 베드로는 대세상의 집 앞들에까지 들어가 예수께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보려고 군인들 사이에 끼어 앉아있었다. 대세상들과 모든 의회원들은 예수를 사형에 처하려고 거짓 증거를 찾고 있었다. 많은 사람이 거짓 증거를 하였지만 제각각이어서 주머이 서로 일치하지 않았다. 마침내 두 사람이 앞에 나서며 말하였다. 이 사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헐었다가 사흘만에 다시 세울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예수께 물었다. 자, 당신이 그런 말을 하였는가? 아니면 하지 않았는가? 그러나 예수께서는 침부만 지키셨다. 그때. 대세상이 예수께 다시 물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에게 묻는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가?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장차 너희는 인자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 말을 듣자 대세상은 다시 옷을 찢으며 큰 소리로 말하였다. 이자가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이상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하겠소? 여러분은 모두 이사가 말하는 것을 듣지 않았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소? 그러자 사람들은 사형이요, 사형이요, 사형이요 하고 아우성을 쳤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때렸다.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뺨을 때리면서 알아맞혀 보시지, 그리스도 양반 당신을 신 사람이 누구인가 하고 조롱하였다. 그동안 베드로는 바깥에 앉아있었다. 그때 여정 하나가 다가와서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같이 다니던 사람이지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베드로는 큰 소리로 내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 하고 화를 내며 부인하였다. 조금 지나서 베드로가 대문 곁으로 가니 다른 요정이 그를 보고 둘러서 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같이 다니던 사람이에요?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는 또그 말을 부인하고 이번에는 맹세까지 하면서 나는 그 사람을 전혀 알지 못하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조금 후에 거기 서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당신은 그 사람의 제자인 게 틀림없소. 당신이 갈릴리 말투를 보아 분명하오 하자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내가 그 사람을 안다면 천벌을 받겠소. 나는 정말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하고 부인하였다. 자, 곧 닭이 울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고 하시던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통곡하였다.